AI가 분석한 고구려 기병 대 몽골 기병 시뮬레이션 결과는? 전제 조건, 고구려 광개토 대왕 시대, 몽골 칭기즈칸 시대, 전장 환경, 평원 구릉이 섞여있는 만주 지역, 기후 조건은 겨울, 눈 덮인 들판, 병력 규모, 양측 모두 5천 기병 기준, 전투 방식 비교, 고구려, 철제갑옷, 장창, 검, 활, 몽골 기병, 가죽 갑옷, 복합궁 단독, 전술 비교, 고구려, 중기병 돌격 및 방진, 몽골군, 초경량 기동 및 포위 기습, 조직력, 고구려는 집단 전진 중심을, 몽골은 개인 단위 분산 기동 중심을 자주 사용함. 전투 시나리오, 초반, 몽골 기병이 장거리 복합궁으로 기습을 시작, 고구려 기병들이 방패진을 구성한다. 중반, 고구려 기병들이 돌격을 시작하고 몽골 기병 중 일부를 격파함. 그러나 몽골 측은 속임수로 후퇴를 한 후 측면 포위 전술을 시도함. 후반, 지형을 활용한 고구려의 방진 유지는 성공하지만 몽골군의 가짜 후퇴 후 측면 포위에 의한 고구려군의 막대한 피해 예상. 결론, 전술 다양성 및 무기의 기술력, 조직력, 병참력 모두 몽골군이 우세하다 분석됨. 몽골 기병 승리 확률 약 68% 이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